네, 집을 넓힐 겁니다. 집을 크게 만들 거고요. 철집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육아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각인을 도와주는 나니, 부화를 도와주는 해처리, 부화 온도를 맞춰주는 인큐베이터를 다시 만들겠습니다. 아르젠부터 부화시켜 볼게요. 나왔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르제니. 어떤 공룡이든 유아기 때는 다 귀엽네요. 자, 다음은 렉스 두 마리. 아, 렉스도 귀엽다. 와씨, 공격력 좀 봐. 역시 브리딩이 먼저다. 아직 천장이 없어요. 이게 워낙 대공사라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와, 렉스 진짜 세다. 아, 렉스 진짜 되게 세네. 렉스 브리딩 계속 할 거야. 알 계속 갈 거야. 네, 이번엔 유물 탐험용 바리오닉스를 taming하러 늪지로 왔습니다.
네, 이미 봐둔 친구가 있기 때문에 텔포 설치 후 낚아서 tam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걸 데리고 집까지 갔는데요. 그러지 말고 근처에다가 taming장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잠깐 떨궈 놓고 바리오닉스 어디 갔니? 어? 아, 저기 있다. 아, 잃어버릴 뻔했네. 이제 바리오닉스 순놈을 taming 완료했습니다. 이제 그 짝을 찾아볼게요. 암컷 고래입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 응? 아씨, 잘못 눌렀어. 아, 여기 위험한데. 아, 깜짝이야. 아, 또 너야.
림제이 게이밍.